일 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분자진단 시약 제조, 분자진단 장비 유통. 씨젠의 십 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총비용률은 칠십구 점 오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구십일 퍼센트, 비용의 증가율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매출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대폭 증가 후 다시 감소하였습니다. 십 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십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이십 점 오 퍼센트, 당기순이익률은 십칠 점 육 퍼센트로 보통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과 급여 비용이며 그 외 감가상각비, 지급수수료 등이 있습니다. 십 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이십칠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십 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이십칠 퍼센트가량을 유무형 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편입니다. 이십삼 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사백팔십삼 퍼센트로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 대비 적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모습입니다. 십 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십이 점 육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 사 회 총 천육백십팔억 원 지급해왔으며 최근 오 년 배당 수익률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이상 씨젠이었습니다.